2018년 8월 24일 일진머터리얼즈에 대해서 유진투자증권의 한병화 위원이 작성한 보고서입니다. 첫 번째 제목, 사상 첫 대규모 장기 계약 확정. 일진머터리얼즈는 2019년부터 2023년까지 총 6만 톤의 전기차용 일렉포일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이 계약으로 말레이시아 공장의 증설 물량은 수요자가 미리 확정되었다. 현재 구리 가격 기준으로 연간 최소 1.2만 톤의 일렉포일을 공급하는 계약을 통해 연간 약 1,600억 원 이상의 매출이 발생하게 된다. 수요자는 국내의 기존 고객인 것으로 추정된다. 이와 같은 계약은 동사 역사상 처음 있는 사례로 전기차 배터리 산업이 전형적인 성장 초기 국면임을 반증한다. 두 번째 제목, 폭스바겐 배터리 계약의 연쇄 반응, 여타 완성차 업체들까지 확산될 것. 일진머터리얼즈의 일렉포일 장기 계약은 폭스바겐의 2025년까지의 배터리 공급 계약의 연쇄 반응이다. 폭스바겐은 국내 배터리 업체들, 일부 해외 업체들과 약 480억 달러의 배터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아직 모델 출시가 최종 확정되지 않은 물량까지 포함하면 계약 규모는 약 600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판단된다. 2019년부터 관련 배터리 생산에 돌입하고 2020년부터는 생산 물량이 급증하기 때문에 관련 소재와 부품의 안정적인 수급이 필요한 상태이다. 특히 일렉포일의 경우 대규모 물량을 공급해줄 업체가 제한되어 있어서 배터리 업체 입장에서는 장기 계약이 필요한 시점이다. 폭스바겐 이외의 여타 완성차와 전기차 전문 업체들의 배터리 수요 물량도 급증하기 때문에 소재 부품 업체들의 성장은 이제 막 시작 단계이다. 예를 들면 테슬라는 중국에 전기차 공장을 짓는데 아직 배터리 조달은 어디로부터 할 것인지 확정되지 않았다. 파나소닉이 유력하나 중국에는 파나소닉의 배터리 공장은 각형이라 테슬라를 위해서는 새로운 라인을 만들어야 한다. 또한 최근 2050년까지 자국 업체들이 생산하는 차를 모두 비내연 기관차로 제조하겠다는 계획을 확정한 일본의 배터리 수급은 더욱 오리무중이다. 파나소닉을 제외하고 일본에서 대규모 순수 전기차 배터리를 공급할 업체는 매우 제한적이다. 따라서 기술적으로 검증이 되고 증설할 여력이 있는 대한민국 배터리 소재 부품 업체들은 중장기 성장이 확정적이다.
세 번째 제목, 목표주가 65,000원으로 상향. 일진머터리얼즈에 대한 목표주가를 5만원에서 65,000원으로 상향한다. 목표주가는 동사의 2020년 EPS 2,055원에 PER 32배를 적용해서 산출했다. 2020년 EPS를 사용한 것은 2023년까지 장기 계약이 체결되어 2년 후의 실적에 대한 가시성이 높기 때문이다. PER 32배를 적용한 것은 당사가 2025년까지 전기차 시장의 연평균 성장률을 32%로 추정하기 때문이다. 매년 배터리의 평균 용량이 커지는 것을 감안하면 배터리 관련 업체들의 성장률은 전기차 판매 성장 속도를 상회할 것이다. 동사는 이번 장기 계약 확정으로 말레이시아의 추가 증설을 진행할 것으로 판단된다. 2019년 상반기에 증설 계획을 확정해서 2020년 상반기에는 추가 증설 물량이 고객사에게 인도될 것으로 예상한다. 현재 동사의 말레이시아 공장은 연간 최대 5만 톤까지 증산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 2018년 8월 24일 일진머터리얼즈에 대해서 유진투자증권의 한병화, 한상웅 위원이 작성한 보고서입니다.